네, 인사.
안녕하세요. 수정궁 선녀 애기씨입니다.
네. 이, 어, 오늘도 사주를 하나 갖고 왔는데, 요분 일단 사주 한번 봐주시겠어요?
응. 응.
이분은 천구백구십 년, 네,
음력 구십 년? 오. 네.
시월 이십육 일,
시월 이십육 일.
네, 이씨성이에요.
이시?
네, 네, 남자예요.
남자요? 어. 이 여기 보는데 머리에 소름이 돋지.
소름?
<laughs>
나쁜 소름?
어, 여기 머리 이렇게 쭉 삐었어.
어,
봐줄까, 동자가?
안 받을 수도 있어요?
어, 몰라. 짜증나니까. <laughs> 갑자기 머리가 아파.
어,
응. 아무튼 나오는 거 먼저 얘기해 드릴게요.
네네네.
어, 여기 인기가 많았네.
어, 많았죠.
근데 없어, 지금 왜?
반대로 인기가 있어요.
어?
다른 인기가 생겼어요.
아, 진짜?
네.
어, 여기는, 여기, 여기는 약간 깝죽거리는 거 좋아한다 그래야 되나? 까불까불거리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 여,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이거 알아요?
어, 네.
그런 거. 그거.
어,
이리 찔러봐, 저리 찔러봐, 여기도 찔러봐, 저기도 찔러봐.
음.
근데 얘는, 얘는 남 밑에서는 못 있겠어. 약간 남 밑에 있어도 약간 튀려고 하는 거 있죠.
네.
약간. 음, 말하기 어려워, 그거. 약간 특이, 특이하다 그래야 되나? 좀 또라이라 그래야 되나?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어,
내가 어느, 어느 곳에 속해 있어도 내가 일 등이어야 돼. 어, 그래서. 어, 야, 맞아.
관종 같은.
그거야. 어, 그런 느낌. 근데 조금, 뭐지?
음.
여기는 지금 숨어 있어?
도망갔죠? 네. 숨었다고, 네, 숨었다고도 표현할 수 있어요.
응. 어디 이렇게 차를 타는데 차가 까만색인데 어디 이렇게 사람이 별로 없는 주택인데 이렇게 철장문이 돼 있는 데에 살아.
어, 진짜 참.
어, 어. 사람이 그냥 걸어서 갈 수가 없고 차를 타고 가야 돼. 차를 타고 가서 갈 수 있는 곳에 거기서 산대 지금.
음,
거기 숨어 있다고 그랬어. 사람들이 막 볼 수 없어.
볼 수 없게.
응. 아 근데 어 짜증나. 머리가 아파.
머리가
맨날 맨날 뭐 그렇게 쓸데없는 생각을 많이 하는 건지 머리가 복잡해 지금. 응.
이 사람 왜 처음에 머리가 쭈삣하고 봐주기 싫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신 거예요?
아 맨날 거짓말하니까.
음,
맨날 거짓말만 하고 맨날 사람 속이기 바쁘고 지 맨날 지 것만 챙기면서 남들 맨날 이렇게 맨날 그거 하니까 뒤통수만 치니까 짜증나잖아.
음.
그때 꼭 봐야겠어?
이게 이 사람, 이 사람을 봐주고 싶은 건 아니에요, 사실.
응.
이 사람을 통해 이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를 좀 보고 싶은 건데, 이 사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인기가 엄청 많이 있던 사람이에요.
응. 응.
빅뱅의 승리 씨라고.
응. 언제 이렇게 나이가 먹었어?
그렇지. 나이가 많이 됐어요. 저도 찾으면서 깜짝 놀랐는데, 이 사람이 이 씨인 것도 저는 처음 알긴 했는데, 네.
어, 진짜. 아, 진짜. 그래, 왠지 짜증이 나더라.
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도망갔어요.
응.
군대로.
아, 진짜?
네, 도- 군대로 도망가서, 어, 어쨌든 죄를 졌는데 군대로 도망간 거잖아요.
어. 어.
그래서 지금 재판을 받았는데, 재판이 고작 그 죄에 비해서 적게 나왔다라고 말이 많아요.
응.
징역 오 년,
응.
그리고 벌금 이천만 원.
응.
그래서 너무 화나잖아요.
어.
얘가 저지른 일은 정말 크잖아요.
응.
성매매 알선했지, 막 마약 뭐 그런 데서 마약도 하게 했고, 막 나쁜 짓을 엄청 많이 했는데 고작 이거밖에 안 받았다.
응. 응. 응.
죄를 더 받을 수 있냐? 저는 궁금한 게 그런 거였어요.
아, 재료 어떻게 더 배다 끝났어.
아, 진짜.
응. 대신에 죄를 더 못 받는 대신에 거기 갔다 나오면은 그 후에 죗값을 사람들한테 받을 거야.
어,
응. 얘는 그냥 이제 못 나와.
음.
응. 어디서 어디서 그런 뒷동네에서 놀아야지.
뒷동네에서도 잘 되면은 부자로 살 수 있고 잘 나갈 수 있잖아요.
<laughs> 누가 얘를 믿고 해, 얘? 얘 이제 사람들이 안 믿어. 얘한테 뭘 맡기면은 다 이렇게 딱 걸린다 생각해.
음.
뒷동네에서도 그렇게 정착하지 못하겠네요.
응. 아우, 아, 맨날 아픈 척을 하는 거야. 뭐 허리 아픈 척해.
어,
응. 그래서 우리 할머니가 여기 철장에 있는데 주택이 산다고 그러는구나.
음, 맞아요.
도망가서. 응.
지금 군, 군, 아마 군대에서 지금, 어, 군사재판이니까 아마 갇혀 있을 거예요.
군사재판이
어.
네. 잘 보시네, 할머니가.
아, 몰라. 싫어. 그만 보고 싶어. 얘는.
아,
얘는 더 봐줄 필요도 없어. 사람이 아닌데 뭐하러 봐주니.
할머니가
응.
사람이 아니다라는 건 뭐예요?
사람이, 사람이 사람 짓을 해야 사람이지.
나쁜 짓을 너무 많이 해서 봐, 봐줄 게 없다라는.
응. 어, 여러, 여러 사람 인생이 이렇게 망쳤대.
음, 맞아요.
여러 사람 인생을 망쳐놓고서는 어디, 어디 이렇게 떳떳하게 대가리를 이렇게 쳐들고 댕긴대.
그래요.
응.
이제 이 사람 그럼 오 년 동안 이렇게 뭐 지- 이렇게 벌금도 맞고 징역도 살면 좀 새 사람이 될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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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요?
그냥 이 사람은 그런 사람이야. 세 사람, 사, 세 사람이 되겠습니다. 뭐 하겠습니다. 말만 번지르르 이렇게 하지.
음,
맨날 그랬잖아.
음, 그렇죠.
응.
지금도 새 사람이 되겠다라고 얘기는 했다는데.
<laughs> 웃어 대고 나서 얘기하라고 그래. 하고 얘기하라고 그래. 맨날 입만 살아가지고 입만 나쁘다보다보 그러지. 맨날 결국에 끝은 맨날 그래.
음,
응. 결국에는 아 제가 실수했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러지. 그거 다 음, 자기 나중에 나왔을 때를 생각해서 이렇게 밑밥 까는 거예요.
아, 바뀌진 않아요.
안 바뀌어. 사람이 평생 그렇게 살았는데 바뀔 수 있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돈도 한번 만져봤는데 그게 바뀔 수 있겠어? 못 바뀌지? 응. 여기 욕심 많아.
음,
혹시 지금 막 이제 밝혀진 죄 말고 또 밝혀지지 않은 죄도 있을까요?
응. 여기가 밝혀지지 않은 죄가 있냐고?
네. 음, 혹시 뭐 어떤
어, 있어. 많아.
아, 더 많대?
어, 많은데 말하지 말래. 목 아파. 누가 뭐 손, 손에 이렇게 목을 잡는 것 같아. 말하지 말래.
아,
사람이랑 관련된 거, 사람이랑.
사람을 좀 뭔가 해하고 막 약간 이런
음, 이 사람을, 어, 사람 관련된 거를 말하지 말래.
음,
말하면 내가, 음, 내가 나 위험하다고 그랬어. 응, 말하지 말래. 그 사람은, 그 사람이 경찰이래.
음,
응.
아, 그렇구나.
응.
그런 말이, 그런 소문도 많아요. 이 사람이 이, 이 정도밖에 안 하는 거는 연루되어 있는 사람들이 거물급이 많다.
음.
그런 얘기도 많더라고요.
음. 네, 경찰서부터. 음. 근데 여기 여기 무슨 말하지 말라고 하는 그 사람도 경찰이야. 나한테 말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이.
음, 음,
자기도 이렇게 말했다가 자기 그렇게 말하지 말래.
음, 그래요. 알겠습니다. 이 뭐 다른 다른 사람 같은 경우에는 저도 뭐 조언이나 뭐 좋은 얘기를 한마디씩 계속 부탁드렸는데 이 사람은 저도 <laughs> 싫어서 좋은 얘기 할게요.
응. 응. 응.
할 것도 없잖아요.
좋은 얘기 할 게 뭐가 있어. 그냥 평생 자기 잘못한 거 인정하고 제발 인정을 하라 그래.
음, 음, 알겠습니다.
아직도 인정을 안 하면 어떡해.
그러게요.
응.